안녕하세요, 잔차닷컴입니다. 이번 제품은 29인치 휠의 MTB, 알루미늄 MTB 모델인 예거 아스펜 S29 모델입니다. 보통 우리가 입문용 산악자전거를 고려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대부분 wheelset은 요즘에 다 29인치를 선택을 하고 계십니다. 26인치, 기존의 예전 26인치는 일반 생활형 자전거에서 대부분 쓰이고 저가형에서 그 뒤로 27.5인치가 지금도 현재 유통은 되고 있으나 대부분 선택하시는 거는 27.5인치보다는 29인치, 빠른 그 스피드와 이렇게 둔턱 같은 거를 경쾌하게 넘어갈 수 있는 이런 wheelset 29인치 휠의 장점이 좀 부각되다 보니 대부분의 소비자분들은 이제 예전에 27.5인치를 선택하셨던 분들도 지금은 다 29인치 wheelset을 선택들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알루미늄 프레임에 29인치 wheelset을 장착하고 스램 SX 이글 12단 구동계를 사용하는 제품군에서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제품이 출시됐습니다. 출시된 건 아니고요. 사실 기존에 원래 이제 96만원에 출시가 되었는데 요즘 워낙 경기가 어렵다 보니 96만원에서 가격을 대폭 인하한 77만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앞으로 이제 이 가격은 이제 계속 이렇게 출시가 되는 건 아니고요. 지금 이제 원래 96만원짜리가 이제 77만원으로 인하가 됐다는 거는 기존에 이제 남은 재고에 한해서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15인치, 17인치, 18.5인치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였으나 지금 18.5인치는 모두 품절이고 15인치랑 17.5인치, 그래서 180 미만인 분들한테만 선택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스램 SX 이글 12단 구동계가 장착된 겁니다. 그래서 11에 50T, 이 뒤쪽에 큰 50T가 있어서 아무래도 언덕 같은 MTB 산악 구간에서 굉장히 가볍게 주행이 가능하고요. 보통 이제 가격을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는 이쪽 crankset을 좀 저가형 호환되는 브랜드 거를 대부분 쓰는데, 이 제품은 스램의 BB랑 크랭크 이렇게 똑같이 스램을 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완성도를 좀 높였습니다. 그래서 앞쪽은 32T, 그래서 이렇게 이 가격에서 봤을 때 큰 장점은 크랭크도 같은 스램 구동계를, 아니, 그러니까 스램 구동계에 크랭크를 썼다라는 점. 그래서 통일성을 주었다. 그래서 굉장히 96만원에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지만 지금 77만원이면 굉장히 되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제품이다. 이 77만원이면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브랜드들은 보통 12단은 거의 없고 11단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레임이 경량 알루미늄에, 자, 보시면 smooth welding 처리가 돼서 smooth welding도 보통 이제 그 좀 되게 깔끔하게 하는 게 있고 좀 약하게 하는 게 있는데, 이 보시면 굉장히 매끄럽게 처리를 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도장도 두툼하고요. 예, 그래서 좀 고급 100만원대의 알루미늄에 쓰는 프레임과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MTB이기 때문에 실제 산악 라이딩도 분명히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internal 처리할 수 있게끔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립선 일반 노멀한 안장은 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은 락 기능이 됩니다. 락 기능이 되는 코일 쇼크이고요. travel은 100mm travel에 일반 락 기능이 되는 코일 쇼크을 썼습니다. Components는 알루미늄 예거 components를 사용했고요. Handlebar가 좀 넓게 MTB 요즘 트렌드처럼 이게 넓게 사용했습니다. 720mm인가 그래요. 그래서 폭이 넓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넓으신 분들은 커팅을 하셔도 되고, 이제 이 좌우의 폭이 커팅을 하셔도 되고, 하지만 이게 넓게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이렇게 핸들을 잡으셔야 내리막에서 좀 더 안정감 있는 조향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레버도 똑같이 스램 레버 12단 썼습니다. 브레이크는 시마노 MT200 유압 브레이크를 적용했고요. 그립은 그냥 기본형 락 그립을 썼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제품의 장점은 허브가 시마노 허브를 썼습니다. 그래서 시마노 허브를 썼기 때문에 디스크 로터가 센터 락 방식입니다. 그래서 허브도 가격에 괜찮은 허브를 썼다. 이 가격이면은 시마노 허브 썼으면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브레이크는 안쪽으로 넣지는 않고요. 뒤쪽 브레이크 케이블은 바깥으로 노출되는 형식입니다. 그래서 정비성은 이 부분은 안으로 넣으면 깔끔해지는 부분은 있지만 바깥으로 이렇게 노출되면 정비성은 더 좋을 수 있다. 예. 장단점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뒤 QR 방식이고요. 77만원보다 저렴한 제품들도 분명히 시중에 지금 요즘에 있을 거예요. 있는데 이런 스램에 통일성 되는 구동계를 썼고 12단 기어비를 쓴 제품이 많지는 않다. 실측 무게는 15인치 기준으로 했을 때 13.6kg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29인치 휠셋을 낀 MTB로 했을 때 준수한 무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가격으로 맞춰보면 굉장히 괜찮은 무게다 라고도 설명드릴 수 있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개인적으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타이어입니다. 타이어가 29인치에 1.95 폭의 타이어를 거의 도로용 타이어를 꼈습니다. 그래서 일반 도로만 타시려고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단점은 안 되겠으나 약간의 임도길이나 아니면 산악 라이딩도 같이 겸해서 하실 생각이시라고 한다면 지금 요 타이어는 좀 아쉬울 수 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최소한 2.1 폭의 타이어를 꼈으면 좀 외형적으로 봤을 때도 좀 이렇게 등치가 좀 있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좀 있고, 주행의 어떤 이렇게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도 좀 좋을 수 있고, 그래서 오히려 MTB 쪽으로 생각을 하실 때는 2.1의 폭의 타이어를 끼는 게 좀 더 효과적이었을 것 같은데 1.95의 타이어를 낀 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로로만 자전거 길로 해서 한강변 라이딩 이렇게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전혀 문제될 건 없고요. 나는 그냥 도로 플러스 산악 라이딩까지 겸해서 같이 할 생각이시다 라고 한다면 지금 이 타이어보다는 2.1 정도의 타이어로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부분은 또 이제 이게 일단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에서 시마노의 이제 기본 시작점인데, 일반적으로 요 정도만 되면은 우리가 이 초보자분들 쓰시기에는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뭐 부족함이 없어요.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좀 이제 자전거 스킬이 올라가고 좀 더 즐겁게 이제, 라이딩을, 실력이, 자전거 오래 타다 보면 실력이 늘기 때문에 이건 산악 라이딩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산악 라이딩에서 좀 기존에는 내리막을 천천히 내려갔다면 이제 좀 실력이 늘면은 뭐 좀 거칠게 내려갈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그때는 이제 디스크 브레이크 이거를 성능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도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 자전거를 오랫동안 이렇게 쓸 수 있을 만큼의 구성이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예거 아스펜S 29 모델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